자, 구간이 정해져 있고 그 다음 fx인데 그래프를 유심히 보면 실제로 딱 봤을 때 얘를 세제곱하라는 건 아니겠다, 맞지? 그냥 눈치로 봤을 때도. 그래서 똑같은 부분을 치환을 합니다. 그래서 t는 x제곱 마이너스 4x를 치환을 합니다. 자, 그리고 나서 얘의 최대 최소를 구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된다? 우선은 t의 범위를 구해야 됩니다. 됐지? T의 범위를 구해서 실제로는 얘는 합성함수거든. 합성함수입니다. 그래서 이 안에 있는 식을 t세제곱 마이너스 12t 안에 이렇게 넣은 거지, 맞지? 그래서 합성함수 느낌입니다. 지금은 합성함수를 그렇게 막 설명을 많이는 안 할 거고, 합성함수 미분은 나중에 미적분 가서 배우거든. 그렇기 때문에 우선은 수학 2에서 푸는 정도로 한번 풀어봅시다. 자, 그러면 t는 지금 2차 함수다, 맞지? 2차 함수는 표준화시키면, 표준형으로 고치면 얘는 2의 제곱 마이너스 4가 된다. 그래서 어떻게 생겼냐면 얘는 여기 꼭지점이 2, 마이너스 4. 자, 그런데 범위가 주어져 있다. 0에서 어디까지? 5까지. 그러면 이 구간에서 보면 되는데 여기가 당연히 최소가 되겠다, 맞지? 그러면 여기가 0이고 여기가 5가 되면 얘가 더 멀지? 그러면 여기가 최대가 될 겁니다. 굳이 얘 대입 안 해봐도 되고. 됐습니까? 멀면 멀수록 더 올라가게 돼 있다. 그러면 이 이차함수 t의 최소값은 마이너스 4, 그 다음 최대값은 5일 때 함수값. 그럼 5 대입하면 9에서 4를 빼면 5가 되지, 맞지? 됐습니까? 그래서 t의 범위를 이렇게 구하고, 그 다음 단계는 이제 여기에서 새로운 함수 ft라고 표현하기도 ft라고 그냥 표현해서 풀기도 하는데 약간 조금 애매한 구석이 있어. Fx가 지금 이렇게 주어져 있는데 ft를 이렇게 t 세제곱 마이너스 12t라고 적기가 좀 그렇잖아, 맞지? 얘랑 얘랑 지금 다른 함수가 돼버렸잖아. 그래서 새로운 함수를 쓰는 게 더 그냥 편합니다. 뭐 종종 그냥 그대로 풀기도 하는데 그냥 서술형에서 나올 때는 그냥 이렇게 새로운 함수를 만드세요. 자, 그렇게 됐다. 그러면 얘가 t 세제곱 마이너스 12t 이렇게. 그리고 나서는 이제 얘는 3차 함수입니다. 3차 함수 그래프 개형을 또 잡아야 된다. 그럼 g'(t는 얘는 3t 제곱 마이너스 12가 되고 3으로 묶어내면 t가 뭐가 된다? 플러스 마이너스 2가 되지, 맞지? 됐습니까? 그러면 도함수가 0이 되는 값에서 뭘 가지게 된다? 얘는 극대 극소를 가지게 될 겁니다. 자, 3차 함수식이 최고차항이 양수기 때문에 이렇게 시작해서 이렇게 그려질 거고 여기가 마이너스 2, 여기가 2가 될 겁니다. 됐습니까? 그런데 t의 범위가 주어져 있지. T의 범위가 마이너스 4에서 t의 범위가 마이너스 4에서 어디까지? 5까지입니다. 5까지. 그래서 5까지 여기쯤 5라고 하자.
그러면 이 범위에서 최대 최소를 구해야 됩니다. 자, 첫 번째 마이너스 4 구해보자. 자, 마이너스 4를 대입하면 빠르게 좀 계산하자. 마이너스 4 대입하면 마이너스 64가 되고 그 다음 플러스 48이 돼서 여기 높이는 마이너스 16, 마이너스 2를 대입하면 마이너스 8에서 24, 그래서 여기는 그냥 16, 그 다음 2를 대입하면 8 마이너스 24 해서 여기도 마이너스 16, 얘랑 얘랑 높이가 똑같다 맞지? 그 다음 5를 대입하면 125에서 5 하면 60, 그러면 65, 여기는 65. 그러면 당연히 최대는 65, 최소값은 마이너스 16이지 맞지? 그래서 두 개 더하면 답은 49가 된다.